이렇게 해서 단순 확산, 촉진 확산은 용질, 건더기가 왔다 갔다 했다라고 치자. 그러면 이제 건더기만 왔다, 용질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용매인 물도 움직일 거예요. 용매의 이동. 이동. 지금 여기서 이제 용매라 하면 우리는 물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단어가 뭐가 있냐면 삼투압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삼투압. 요건 한 번만 잘 들어봐 주세요. 어떤 게 있냐면 여기에 왜 안 믿지? 이해할 수 없네. 뭐 이해가 되기도 해. 자, 보십시다. 여기에 욕한 거 아니야. 욕은 나쁜 거예요. 여기, 여기에 뭐가 있냐면 반투막이라고 있습니다. 반투막. 말 그대로 반만 투과하는 막이란 뜻이어서 반투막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잠깐 비교한다라면 용질이 있고 용매가 있어. 그러면 반투막의 구멍 크기, 그 안에는 아주 작은 구멍들이 뚫려, 뚫려 있는데 구멍 크기가 small b라고 한다라면 용질의 크기를 용질의 크기를 C라고 할 거고 용매의 크기를 내가 얼마나 하면 small a라고 잡을게요. 라고 했었을 때 이 반투막의 구멍 크기는 이 용매의 크기보다는 커요. 그런데 용질의 이 구멍 크기보다는 작습니다. 그러니, 그러니 용매는, 이 용매는 투과가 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지. 얘가 작으니까 이 구멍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런데 이 용질은 이동할 수가 없지. 입자 크기가 커서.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이제 옆에다가 이제 누굴 둘 거냐면 여기에는 고농도의 용액을 놓을 거고 이쪽에다가는 저농도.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생각해 볼게. 고농도, 저농도라고 했을 때 용매, 그 다음에 용질로 따졌을 때 저농도라는 건 묽다는 거고 얘는 진하다는 뜻이겠지. 묽어. 묽으려면 용매, 용질이 어때야 되겠어? 용질은 적게 있는데 물이 많이 있으면 묽은 거지. 고농도라는 것은 진하다, 짜다 이런 거잖아. 어, 엄마 짜요. 국물, 국이 짜요. 그러면 물 부어 그러잖아. 아, 요즘은 안 그러나? 그럼 물 부어. 그럼 나 다시 끓여. 그럼 양이 더 늘어나지 않니? 난 예전에 김치찌개, 김치찌개 아, 생각 안 난다. 김치찌개를 했거든? 양이 안 줄어. 그 쫄아. 그래서 물을 넣어. 근데 약간 좀 싱거워. 그래서 김치를 넣었지. 그래서 먹을만해. 그러니까 그리고 김치 넣고 물 넣고 김치 넣고 물 넣고 하다 보면 계속 먹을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원시적인가? 자, 고농도를 볼게요. 고농도라는 건 진하다는 뜻. 진짜 집에 가서 한번 해봐. 그러다가 이제 걸리면 엄마한테 뒤지게 혼나는 거지. 우리 땐 그랬어. 나만 그랬나? 자, 고농도를 보게 되면 고농도는 진하기 때문에 건더기는 많은데 물의 양이 적은 경우가 돼요. 그런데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용질은 용 여기서 용질은 어떻게 돼? 구, 구멍 크기가 작고 용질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얘는 투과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지냐면 결국에는 이 용매 쪽에서 보게 되면 많은 쪽에서 많은 쪽에서 어디로? 적은 쪽으로 물이 이동해 버리는 거야. 용매인 물이. 이렇게 이동해 버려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여기 수면은, 이쪽에 있는 수면은 어떻게 돼? 아래로 하강할 거고 여기 있는 물이 왔으니까 여기 수면은 위로 상승하겠죠. 그러면 그 결과 그 이후 어떻게 돼? 바로 수면에 수면 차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얘가 반투막이 이렇게 있으면 처음에는 수면을 일치하게 처음 스타트를 끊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안 보는 척하면서 다 알아먹고 사람 애간장 녹이는 스타일이야, 원명이가. 막 사람 이렇게 질, 이렇게 집착하게 만드는 스타일이지. 아닌 척하면 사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신경 쓰게 되고 생각나게 만드는 스타일이야. 아, 나쁜 남자 컨셉 아니야 너? <laughs> 그걸 왜 나한테 써먹어? 왜 집착하게 만드냐고! 그럼 내가 너 집 앞에 가서 어 해야 되잖아 지금. 들어왔나? 그래서 원명아 한 번만 톡 좀 봐줘 뭐 이러고, 그러면 한 번 띡 봐주고 이응 이응 딱 이렇게 막 미치는 거지. 봤는데 대꾸했는데 기분 나쁜. 근데 화는 못 내겠어. 이 대꾸했으니까. 사람 집착하게 집착하게 만들지 마. 와, 안 봐 끝까지. <laughs> 엄마한테 이럴 거야, 씨. 선생님, 애간장 녹인다고. 끝까지 안 봐, 끝까지 안 봐. 여기 보라고! 화낸 거 아니야? 자, 목이 아프다. 자, 이렇게 수면차가 생겨요. 수면차가. 그러면 이제부터 삼투압이, 삼투압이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이렇게 차이가 생긴 거를 외부에서, 외부에서 압력을 가합니다. 어, 언제까지? 수면이 일치 할 때까지. 할 때까지 외부에서 압력을 가해요. 그럼 어찌 꽉 누르니까 밀려 들어가겠죠? 그때 압력을 우린 삼, 이 압력을 뭐라고 불러? 이 압력을 우리는 삼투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일로 와서 본다라면, 아, 농도의 농도, 고농도, 저농도의 농도 차가 커. 농도 차가 크니까 그만큼 물의 이동은 어떨까? 물의 이동하는 양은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왜 수면차가 생겼냐면 농도가 같아질 때까지 계속 물이 이동하는 거야. 근데 농도가 같아졌으면 더 이상은 이제 더 왔다 갔다 하지만 양이 같아서 더 이상 수면차가 생기지 않는. 그러니까 농도차가 크면 클수록 물이 많이 이동했으니까 당연히 어떤 일이 생겨? 수면의 차가 커질 수밖에 없겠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 삼투압도 그만큼 차가 커지니까 더 많이 눌러야 같아질 거 아니겠니? 그래서 삼투압이 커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라고 정리를 한번 해드릴 수 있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뭐가 있냐면 용어를 보면 등장액이라는 말이 나와요. 등장액. 그 다음에 고장액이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장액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동물일 때, 동물일 때가 있고 여기 또 식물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동물과 식물에서는 구별하는 건 여기서는 세포벽, 세포벽, 딱딱한 거야. 딱딱한 거. 얘는 세포벽을 가지고 있고 얘는 세포벽을 가지고 있지 않거든. 그러면 잘 봐. 등장액에다가 여기다가 여기에 세포가 들어갈 거예요. 세포가. 그런데 여기선 등, 같을 등이어서 여기 바깥의 농도와 요 안에 세포의 농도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것을 우리는 등장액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도, 농도가 같으니까 여기서는 물의 출입이 있더라도 변화가 없겠죠. 다시 말하면 이 세포의 크기는 그대로 있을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이번에는 이쪽 저장액을 가보십시다. 저장액.
보면 여기에 세포가 이렇게 있어요. 세포야. 그러면 저장액이니까 다시 말하면 이 바깥쪽이 어떤 거니? 농도가. 농도가 작지. 다시 말하면 얘가 저장액이니까 얘가 저농도야. 그러니까 어떨 수밖에 없어. 물이, 물이 안으로 물이 이렇게 들어오게 오지 않을까? 왜? 저농도 쪽에서 고농도 쪽으로 물이 이동하는, 물, 용매가 이동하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돼? 세포의 크기는 세포의 크기는 증가하겠지요. 맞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이 식물인 경우, 식물인 경우에는 누가 둘러싸고 있어? 얘가 세포벽이 있거든. 그래서 물이 들어와서 커져, 부피가. 그런데 세포벽이 딱딱하게 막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커질 수 없어요. 커지다가 말아. 그럼 동물 세포는 어떻게 돼요? 계속 커져요. 그럼 계속 물이 들어와. 그럼 계속 커져. 또 물이 계속 들어와. 그럼 어떻게 될까, 결국에는? 터져. 그걸 유식한 말로 몰라도 돼. 용혈 현상이라고 합니다. 사람 죽이는 거 어렵지 않아. 선생님, 사람 죽이면 독극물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음, 그냥 주사바늘에다가 물 쫙 담아서 심장에다 꽂아. 쭉. 그럼 심장 주위에 물이 많이 들어간 거잖아. 그럼 저장이 된 거지. 그럼 물이 심장으로 들어오겠지. 그럼 지가 알아서 뽕! 용혈 현상이 되는 거야. 뭐 하란 소리가 아니라 예를 들어주는 거잖아요. 오케이. 그다음 이제 고장액으로 가자. 고장액. 가서 고장액. 여기 세포가 있어요. 여기가 세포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기가 어디가 된 거야? 이 세포 주위가 여기가 고농도인 거야. 고농도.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이동을 해야 되니까 물이 세포 바깥으로 어떻게 돼? 이렇게 빠져나가겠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세포의 크기는 어떻게 되어질 수밖에 없다? 세포의 크기는 감소, 줄어들겠지요. 오케이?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그러다가 세포벽과 떨어져 나가요. 세포벽이 있고 세포막이 있는데 계속 물 빠지니까 세포벽은 그대로인데 세포막만 쪼그라들어서 세포막과 세포벽이 떨어져 나가요. 그걸 한계 원형질 분리라고 말을 하는데 뭔지 모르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해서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크기만 생각을 해주시면 크게 무리 없을 듯 싶습니다. 자, 됐고요.